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 좀 가벼운 얘기로 좀 찾아뵈려고 했었는데, 아, 여기가 뭐, 그렇죠, 결국. 네, 안 좋은 일밖에 안 생겨요. 아, 이건 제가 직접 겪은 일은 아니고, 아, 저하고 같이 일하는 제 직장 동료가 겪은 일인데, 지난주 화요일이에요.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자기 집 근처에 불이 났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웃이죠. 자기 이웃집에 불이 났는데, 음, 이, 여기가 눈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눈 치우는 차가 길을 이렇게 치우죠. 그러면 그 눈이 어디로 가냐면은, 어, 도로의 가장자리로 치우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눈이 많이 오니까 눈이 치우면 치울수록 그 치워진 눈이 점점 쌓이겠죠. 결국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쌓이다가 이렇게 흘러내려요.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그러면은 여기서도 대각선으로 흘러내리고 이쪽에서도 대각선으로 흘러내리면은 결국은 도로가 이렇게 좁아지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넓었던 도로가 눈이 녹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길이 좁아져요. 이게 여기 겨울 운전의 뭐라 그럴까, 그 도로의 상태예요. 여기에. 그런데 게다가 여기 지금 비가 아니 죄송해요. 불이 난 상태니까 가뜩이나 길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큰 소방차가 들어가기도 쉽지 않은데 거기에 사진을 찍겠다고 구경꾼들이 몰렸답니다. 네. 남들 이제 불구경하는 거죠. 이제 뭐 페이스북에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 사진을 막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젠 소방차들이 제대로 진입을 빨리빨리 못 하더랍니다. 네, 여기의 현실이에요, 이게. 뭐 외국은 좀 나을 거다 이런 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저는 캐나다를 욕을 하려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가 그렇게 나을 게 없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한국도 생각보다 시민의식이 높은 편이다. 캐나다 같은 선진국에 비해서. 제가 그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네. 뭐 선진국이라고 하면은 이런 상황에서 소방차가 진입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뭐 차를 치운다거나 그렇게 하는 게 뭐 그렇게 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결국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뭐 자기 차 주차해 놓고 막아놓고 그 다음에 소방차가 진입을 못하게 대신 그 사이에 사진을 찍고, 예, 그게 현실이라는 거죠. 네, 저는 뭐 이 말을 듣고 그렇게 놀라지는 않았는데 역시 다시 한번 제가 옳다라는 거를 깨닫게 해준 그런 에피소드라고 생각을 해요. 네. 뭐, 한국은 요새 고속도로에서, 갓길이 없는 뭐 고속도로라든지 그럴 때, 예, 응급차가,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 이게 모세의 기적처럼 이게 차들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 그런 거를 제가 몇 번 봤어요. 네, 사진으로 봤는데, 어, 예, 그만큼 한국도 그냥 그 시민 의식이 높아졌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뭐랄까, 한국에 대한 아직도 희망, 희망은 아니고, 원래 이렇게 시민 의식이 높은 편이고, 예, 선진국이고, 살기 괜찮은 곳이라는 거는 원래부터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선진국이라는 그런 허상, 이런 게 어디서부터 오냐면은 그 외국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냥 부풀려지는 것 같아요. 좋은 예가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미국에 가서, 어, 저기 운전을 하시다가 고속도로에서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갓길에 서 있었다랍니다. 그래서 뭐 그때가 오래됐으니까 그때는 뭐 핸드폰도 없고 그럴 당시여가지고 그냥 뭐 계획도 없이 계속 그냥 정차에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경찰이 마침 지나가던 경찰이 서가지고 무슨 일이냐, 도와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결국은 아, 참 감명 깊었다. 역시 선진국이다. 이런 소리를 하시더랍니다. 근데 <laughs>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 법이에요. 경찰은 그런 일이 있으면은 멈춰서 도움을 주는 게 법이에요. 그러니까 감명을 받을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네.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법이 아니면은 따르지 않고요. 법이라도 웬만해서는 잘 안 따라요. 제가 지금 방금 제 개를 산책을 시키고 왔는데, 공원 표지판에 어, 개 목줄은 항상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개가 뭐 화장실 가면은 항상 그거 줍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표지판에 써여 있어요. 이거 법이라는 거죠. 근데 그것도 안 해요. 지금 요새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뭐 따뜻해 해봤자 뭐, 예, 뭐 지금 영하 5도 정도 되는데 이제 햇빛이 좋으면은 이제 눈이 녹습니다. 눈이 녹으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개똥들이 나와요. 네. 지난 겨우 내내 3달, 4달, 뭐 심지어는 5달 정도 묵은 개똥들이 슬슬 나옵니다. 묻혀있던 눈에 묻혀있던 개똥들이. 왜냐면은 눈이 여기 자주 오다 보니까 개똥을 안 치우고 그 다음에 이제 새 눈이 오는 거죠. 네, 그 똥을 눈이 덮죠? 그렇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눈에는 안 보이니까 아, 주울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두 번째는 어, 개똥은 결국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개들이 사료를 먹죠. 근데 사료는 그 어느 정도 화학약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그 개똥이 개똥은 안 죽고 그 땅 속에 들어가면은 땅이 오염이 돼요. 땅이 오염이 되고 식수가 오염이 되는 거죠. 물이 오염이 되니까. 그런 생각을 아- 못하는 사람들이 여기 사람들이에요. 그런 걸 잘 몰라요. 깊게 생각을 못해. 멍청한 건지 게으른 건지 두 개 단지. 어쨌든 생각을 안 해요. 네. 그러니까 개똥을 주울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음, 진상은 어디 가나 있고, 악당은 어디 가나 있고, 범죄는 어디 가나 다 일어나죠. 하지만은 여기는 이런 일들이 너무 매일매일 몇 번씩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가끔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아, 저 별난 사람 다 있다. 혹은 뭐, 아, 정말 역시 나쁜 놈들은 다 어디 가나 있네. 이러면서 넘어갈 텐데 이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다 보니까 아, 여기는 수준이 이 정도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기는 정말 한참 멀었어요. 정말. 그리고 더 제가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법이 있어도 법을 집행을 해야 되는데 집행을 할 생각을 안 해요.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귀찮거든. 그러니까 여기 공무원들도 굉장히 게을러요. 정말 게으릅니다.